네, 반갑습니다. 좋은사람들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수현 전문가입니다. 지난 유월과 이렇게 팔월 초부터 좋은 사람들이 두 차례 급등세를 기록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팔월 중순 이후 눌리고 있지만 이천백 원과 이천이백 원 사이에서 에너지를 응집해가고 있는 모습이 최근에 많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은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최근 한 달 육만 사천 주 이상의 순매수로 일관하고 있고요. 자, 구월 초부터 다시 한번 트럼프 관련한, 김정은 관련한 소식이 이슈가 불거지면서 급등하게 된다면 좋은사람들 역시 이천삼백 원, 사백 원을 저점으로 해서 삼천오백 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갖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어떻게 구월에 그리고 시월까지 좋은사람들 이슈가 많을 때 급등할 때 어떻게 매수와 함께 익절 가격 가져가야 수익을 최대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낼 수 있는지 상세한 대응 전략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자, 좋은 사람들의 주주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는 텔레방 소통방 입장하셔서 핵심 정보 공유하실 방법과 실시간 타점 받아가실 방법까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빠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진핑 만난 뒤에 에이펙에 트럼프가 보일까? 자, 베일 벗는 김정은 외교가 최근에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러시아에 밀착했던 북한이 소홀했던 중국과의 관계를 관리를 위해 방중 결정을 했고요. 한미일과 맞서서 북중러 강화 움직임도 있지만, 자, 김정은과 트럼프가 다시 한번 APEC 정상회담에서 만난다면 북미 대화 그리고 남북 간의 대화가 물꼬를 트면서 좋은 사람들이 하반기에 급등할 수 있는 남북 관련주로서의 대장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꾸준하게 관심 가지셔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겠죠. 올해 들어서만 좋은 사람들은 삼월, 사월 초부터 육백사십 원대에서 이천구백 원 후반대까지 주가가 네 배 이상 급등세를 보인 이후, 자, 최근 다시 한번 이천사백 원, 삼백 원대까지 눌리고 있지만 다시 한번 눌림 이후에 구월 초부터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삼천오백 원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지난 이천십팔 년과 십구 년 북미 정상회담 판문점 회담이 있을 때 기록했던 만 삼천 원까지는 못 가더라도 절반인 육천오백 원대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하반기 그래서 좋은 사람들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주변의 지인들한테 좋은 사람들 주가 조정받을 마다 분할해서 사 차에 나눠서 저점 매수로 가져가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부담 없는 금액으로 가져가시되 익절 전략은 충분하게 여유 있게 가져가시라는 말씀까지 함께 드리죠. 자, 이렇게 좋은 사람들 구월과 십일월까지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익절을 많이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주변 지인들에까지도 소개시켜드리는 종목입니다. 자, 이래서 여러분들 오늘 대응 전략을 통해서 상세하게 시나리오에 대해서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월과 십일월까지의 수익 극대화를 위한 대응 전략, 제가 준비한 전략 자료 잠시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구월 이후 다시 한번 이 단계 급등할 수 있는 좋은사람들 대박 수익을 위한 핵심 매매 자료집 시나리오입니다. 자, 이러한 시나리오 한 부 정도 구비하고 계셔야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좋은사람들이 다시 한번 급등할 때 수익을 크게 챙겨갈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주가 매수 타이밍이 중요하지만 익절 전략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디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눠서 매수하고 익절해야 되는지 타점을 정확하게 타이밍에 맞게 제공해드립니다. 세력들의 수급과 함께 이슈 체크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에 많은 도움 드립니다. 핵심적으로 또한 아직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비공개 보도자료 내용까지 찌라시를 통해 입수한 정보 브이아이피 레포트 세 페이지 안에 담아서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무료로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자료 한 부 정도 구월과 십일월까지 구비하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좋은사람들 가지고 하반기에 대박 급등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링크 있죠. 더보기 설문에 있는 고정 댓글 설문 링크에 사람이라고 두 글자 문자 입력 후에 간단하게 전송해 주시면 확인 후에 좋은사람들 매매 대응 자료 보내드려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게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링크, 더보기 설문란에 있는 고정 댓글 설문 링크에 사람이라고 두 글자 입력하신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동의 산유국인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가 최근 트럼프와 정상회담을 가지면서 이백팔십조 규모의 대규모 프로젝트를 가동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향후 오 년간 이렇게 이백팔십조 원 규모의 투자 합의를 이루어낸 것이죠. 역시 트럼프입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올해부터 미국의 에이아이 칩 선두주자 엔비디아의 최첨단 에이아이 반도체를 연간 오십만 개까지 수입할 수 있게 됐다고 로이터는 전했습니다. 자, 에이아이 핵심 부품 공급사로서 엔비디아 그리고 애플의 부품 공급을 확대하고 있는 한국의 코스닥 기업이 최근 부각되고 있죠. 블랙록이 최근 top pick 종목으로 선정한 코스닥 이 기업 시가총액 현재 천이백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이러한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한국의 코스닥 기업이 앞으로 대규모 프로젝트의 핵심 부품 공급사로서 참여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목표 수익률 이백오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의 수익률로서 최근 기관과 외국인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이 종목의 최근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지난 사, 오 년 동안에 누적적으로 급등 이후에 급락을 반복하면서 상당한 기간 횡보 하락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백팔십조 규모의 투자 관련 핵심 재료주로서 블랙록까지 지정을 한 top pick 종목으로 이백오십에서 사백 퍼센트까지 급등 가능한 종목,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익절을 통해 수익 확보 이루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매집 흔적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이 하고 있는 것을 그림으로 볼 수 있죠. 향후 추가 급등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종목 절대 받아가시면서 제삼자 다른 분들에게 공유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링크 보이시죠? 고정 댓글에 설문 링크에 황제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에이아이 황제주 급등이 예상되는 사백 퍼센트까지 수익이 단기적으로 예상되는 에이아이 황제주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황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 하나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쉬운 문제이니 정답 맞춰보시고 히든 종목 정답 맞추실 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전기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일 번 포르쉐, 이 번 엔비디아, 삼 번 현대차, 사 번 테슬라입니다. 자, 정답을 숫자로 상단에 구글 설문 양식에 더보기란에 클릭하시면 나와 있죠. 자, 적어서 답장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글 설문 양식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고 정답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겠으니 퀴즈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답 보내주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죠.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명과 함께 히든 종목의 매수 가격, 얼마에 매수하면 되는지, 그리고 최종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손절가와 함께 추천 사유까지 보내드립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설문 양식의 정답 입력 후에 숫자만 기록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죠. 간단하죠. 히든 종목을 적정 가격에 진입할 경우에 열 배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사람들 이렇게 최근 주봉을 보시면 이 주간 동안에 이천사백 원을 중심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사백 원의 등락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가 최근에 천오백만 대에서 칠백만 주와 육백만 주, 삼백만 주대로 줄고 있지만 구월 초 다음 주부터 다시 한번 좋은 사람들은 천오백만 주 이상의 거래량을 폭발시키면서 점진적으로 우상향 그래프 그릴 것이라고 팔십오 퍼센트 이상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좋은 종목 구월과 시월, 십일월까지 APEC 정상회담이 열리는 그러한 시점까지 충분히 보유하고 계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실시간 텔레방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는지 잠시 안내드리고 가겠습니다. 좋은 사람들의 주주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는 텔레방에 입장하는 방법입니다. 자, 상단에 있는 링크 있죠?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설문 링크 안에 텔이라고 한 글자 입력하신 후에 간단하게 전송해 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려서 자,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APEC 정상회담, 자, 그리고 북미 간 남북 간의 대화가 물꼬를 트는 시점에서 좋은 사람들이 급등할 때 수익을 대박 챙겨갈 수 있는 타점을 도와드립니다. 영상과 함께 대응 전략에서 상세하게 실시간으로 나눠드리지 못하는 이러한 타점 텔레방에서만 유일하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점 유념해 주시고요. 자, 무료로 드리는 이러한 소통방 입장 서비스 여러분 모두 받아보시고 세력 매집 종목까지 매일매일 받아가는 혜택까지 덤으로 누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링크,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고정 댓글 설문 링크 안에 텔이라고 한 글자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텔레방 입장에서 구월과 십일월까지 좋은 사람들 가지고 수익 대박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에 트럼프 관련한 하반기 그리고 내년 초까지의 급등 오백 퍼센트 이상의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드릴 급, 급등 종목 서비스까지 모두 다 누려보시기 바라겠고요. 하반기에 좋은 사람들 가지고 자, 이천팔백 원 넘고 삼천오백 원 그리고 위로 육천오백 원까지 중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좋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통해서 보유하고 가시면서 익절까지 충분하게 병행해 가시는 전략 가져가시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좋은사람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하반기에 좋은사람들 가지고 꾸준하게 누적 수익 볼 수 있도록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는 자세 견지하시고 하반기에 투자 전략 수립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자, 이 종목은 사실 제가 세력들에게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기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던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는 이유는 정말 크게 올라갈 종목이라서 그래요. 이게 뭐 단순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갈 종목이었으면 제가 공유드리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액만 매수하셔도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세력 정보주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이번만큼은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공유를 드리려고 해요. 자, 이게 뭐냐면 오 년 동안 기관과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집한 종목이고요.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유통비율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품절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세력들이 물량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장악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지금 위에 차트가 월봉 차트입니다. 자, 월봉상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매집한 흔적이 보이죠. 여기서 지금 일 차적으로 기존 매물을 소화하면서 물량을 장악하는 상승이 한 차례 나왔고요. 대시세를 분출한 이후에 거래량을 죽이면서 지금 최저가, 자, 그러니까 이 저점 부근까지 주가를 밀어버리죠. 그러면서 가격 조정과 함께 기간 조정을 충분히 거치면서 바닥을 잡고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매집이 지금 완성됐더라는 겁니다. 자, 이래서 조만간 다시 한번 급등하겠죠. 삼천 원대에서 자, 만 원, 이만 원까지 충분히 올라가고도 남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 이후의 차트는 제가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뭐예요? 올라갈 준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이어져 온 월봉상의 이 상단 박스 구간 돌파할 자리다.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이야기했고, 이 정보를 제가 바로 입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차트도 보여드리는 거고 어떠한 재료와 어떠한 이슈가 나올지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트럼프와 엮인 재료이기 때문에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보석 같은 종목입니다. 세력들의 평단가와 함께 최종 목표가, 그런 부분을 입수했기 때문에 이 종목명, 종목 이름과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하셔야 되고 어디에서 매도하셔야 되는지, 그러니까 최소 어디까지 이 종목이 올라갈지까지 파악이 끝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종목 이름을 확인하시고 이 차트와 비교해 보시면서 제가 매수가 드릴 거예요. 자, 매수가 얼마 얼마 원까지 정확하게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또 이 종목을 끌고 가셔야 되는지 목표가까지 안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매도하셔야 되는 가격도 정확하게 가격을 문자로 공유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을 바로 매수하고 싶다, 큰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고정 댓글 설문 링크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답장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구독자분들 전부 제가 이 종목을 공유드리고 싶어서 이 자료 준비한 거니까 편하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고요. 대신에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답장을 빠르게 드릴 거예요. 자, 이 답장 안에는 뭐가 들어있겠습니까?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가 담겨 있을 거고요. 자, 무슨 재료, 향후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지까지 이 종목에 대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제가 함께 드릴 거니까 믿고 지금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